할렐루야. 아, 또 오래간만에 방송으로 오후 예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어, 방송으로 드리게 됐지만 여러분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도우심은 더 커지리라고 믿습니다. 이 시기가 빨리 지나서 속히 다시 은혜와 감격이 넘치는 그런 은혜 예배 드리게 되기를 소원하고요. 오늘 기도 세미나 세 번째 어둠 속의 빛이라는 제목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현실은 음, 어떻게 보면 긴 터널과 같은 어둠 속입니다. 이 깊은 어둠 속을 벗어날 수 있는 아, 유일한 방법은 저 터널 끝에 있는 그 빛으로 어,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이 터널을 벗어나려고 해도 어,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고 음, 앞뒤를 살펴봐도 어, 빠져나갈 구멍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 깊은 터널이 왔을 때 그 터널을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 속히 터널을 빠져나갈 수 있고 그리고 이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나 역시 물고기 뱃속이라고 하는 깊은 어둠의 터널 속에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풍랑을 만나고 배에서 추락을 경험한 후에 그렇게 물고기 뱃속으로 빠져 던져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불순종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죄의 문제로 인해서 우리 인생이 이런 깊은 터널 속에 빠져 들어갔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바로 간절한 어, 기도를 통해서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빠져나오듯이 우리도 그렇게 빠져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코로나와 같은 이 어둠의 터널에서 더 간절한 기도로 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매달려 기도함으로 속히 빠져나와 예배도 우리 가정도 삶도 어, 풍성히 회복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어둠 속의 빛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오늘 어떻게 이 터널을 빨리 빠져나올 것인가, 온전한 기도를 드릴 것인가 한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어둠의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불안인데, 이 불안은 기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 불안의 이유가 뭔가 봤더니 뭔가 재난이 몰려오고 삶의 어려움이 몰려오기 전에 사람들은 불안해하는데, 우리 동물이나 곤충들은 어, 이 재난이 오기 전에 그 상황을 빨리 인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 무슨 어, 해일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쓰나미가 몰려오면 막 새라든가 곤충들이 몰려서 막 도망가게 되지요. 그들은 이것을 어, 이 재난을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어, 사람에 비해서 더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도 어, 이런 재난이라든가 어려움을 느끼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바로 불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불안은 뭔가 재난이 있기 전에, 큰 어려움이 있기 전에 이 불안이 막 몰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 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재난이 오거나 아니 이미 어떤 재난이 임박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많이 두려운 것인데, 이것으로부터 빨리 어, 건져나오, 어, 이곳에서 빨리 빠져나오지 않으면 이 재난이 또는 이 재앙이 우리를 덮어 어, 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에 불안감이 느껴지시거든 빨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야 합니다. 부르짖음의 자리로 나오셔야 합니다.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우리는 이 재난과 재앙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다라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았다라면 그들에게 애굽이 닥쳐올 때 앞에 홍해 앞에 그 무시무시한 파도가 아마 그들을 다 덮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불안했지만 모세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자 그 모든 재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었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불안과 두려움에 계속 머물러 있었다라면 아마 블레셋과 골리앗에게 다 어, 죽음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을 통해서 그 재난을 벗어나게 되죠. 우리 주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부르짖고 간구하고 외치면 이 불안과 두려움에서 자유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심으로 이 재앙을 그리고 이 재난을 모든 사고와 문제를 벗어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길 소원합니다. 자, 우리 삶의 어둠을 두려움이라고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돌아볼 때 우리 삶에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어둠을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몰려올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하셔야 이 두려움에서 벗어납니다. 이 불안과 달리 이 두려움이 가지고 있는 실체를 가만히 보면 이 두려움의 실체는 우리의 삶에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생명, 물질, 성공, 어, 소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잃을까봐 빼앗길까봐 어, 대부분 두려워합니다. 그것이 소중하거나 아니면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가치가 아니라면 굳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요. 그러면 실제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그 신앙생활의 내용들 중에 어, 우리가 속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때로는 예배를 드리고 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어, 내 건강을 잃을까봐, 내 성공을 잃을까봐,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지금 마귀의 올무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신앙의 이유는 절대 두려움이 돼서는 안 됩니다. 두려움은 마귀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영, 마귀의 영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봤더니 로마서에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라 말하고 있어요. 무서움과 두려움은 마귀에 속한 것이고 마귀의 도구이고 두려움이 이미 사로잡혔다라는 것은 우리가 마귀의 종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두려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하는 것이고 기쁨으로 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뭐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때로는 우리 보기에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니 죽을 것 같아도 모든 것이 다 포기되어질 것 같아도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뿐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신앙생활하고 담대함으로 하고 감사함으로 해야지, 우리 보기에 어, 이 중요한 것, 소중한 것을 잃을 것 같다는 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사 드리는 과정 가운데 혹시 죽을지라도 하나님은 살릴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는 그 고통과 죽음의 그 괴로움을 벗어나길 원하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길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신뢰관계를 통해서 신앙생활 그리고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두려움 때문에 신앙생활을 한다라면 빨리 내려놓으시고 기도를 통해서 다 털어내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로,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어, 신앙생활의 풍성한 열매가 그때부터 맺히, 맺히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어둠 가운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빛과 영광은, 절망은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인데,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불의한 재판관 비유가 나오는데, 그 불의한 재판관 내용을 아실 거예요. 한 과부가 저 사람은 잘 들어주지도 않고 그 불의한 재판관은 어, 해결해 주지 않을 아주 불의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절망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누구라도 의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되면 안 돼서 막 똥줄 타서 기도하는 모습, 과부의 모습을 봅니다. 결국은 사람은 절망할 때 마음이 낮아지고 간절해지죠. 똥줄이 타야 부르짖고 똥줄이 타야 뭔가 매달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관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지만 그 사람을 번거롭게 할 정도로 막 매달리고 더 간절히 기도하려면 이렇게 사람은 절망, 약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기다리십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고 있음을 아심에도 나사로가 죽기까지 기다리, 기다리신 이유는 사람은 죽고 포기하고 낮아지고 아 완전한 절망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때에서야 비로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내가 살아있고 여전히 내가 능력이 있고 여전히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는 간절한 기도가 나오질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많이 경험했던 자리는 바로 출애굽 과정과 광야의 시간이었습니다. 가나안 땅 이후에서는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나지 않았고 만나도 없었고 불기둥, 기둥, 기름, 구름 기둥도 다 광야에서만 경험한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또 우리 신앙생활의 삶의 자리에도 모든 기적과 이사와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은 다 무시무시한 절망의 상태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저도 가만히 돌아보면 개척 때 기도가 더 간절했고 개척 때 놀라운 역사도 많이 경험했고 개척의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또 기도가 간절해지지, 간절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나태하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매달리고 있지만 결국은 사람은 절망 상태에서 더 기도가 간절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경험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망이 찾아오거나 삶에 큰 문제가 있거든 한편으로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의 기회로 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우리가 이 어둠 속에서 이 기도를 통해 누릴 수 있는 빛이 있다라면 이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공감하고 또 주님의 그 아픔을 함께 어, 짊어지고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자, 예수님이 왜 굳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셨는가 봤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는 대가를 요구하고 삯을 지불하고 뭔가 그 대가를 지불해야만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이 저지른 죄의 그 고통, 그 죄의 대가, 그 죄로 말미암은 허물을 짊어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선물을 누리고 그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값없이 천국과 그 은혜와 선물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일대 신앙은 어, 고난이 많다, 괴롭다. 그건 뭐냐면 주님 앞에 회개나 아니면 그 죄 문제를 온전히 처리, 처리되어져야 되는 과정 가운데 아직은 일대 신앙에는 그 죄 문제가 은혜로 바뀌고 그 죄의 값이 하나님의 값없는 하나님의 선물로 바뀌는 충분한 과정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많이 쌓이면 그 충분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 그 죄의 대가, 뭔가를 우리가 그 고통을 통해서 치러야만 하는 문제가 이제는 은혜로, 선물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죄는 뭐를 구한다? 뭐를 원한다? 대가를 지불해야만 죄 문제가 해결된다. 그러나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은혜를 주시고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기 때문에 이 죄의 대가의 그 죄와 사망에서 무엇으로? 은혜와 선물로 하나님의 주시는 영광을 누리려면 뭐가 많아야 된다? 그래요. 충분히 기도가 쌓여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기도로 이삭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이삭의, 이삭까지 쌓인 그 은혜가 또 야곱에게, 요셉에게 점점 점점 그들은 은혜를, 영광을, 선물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죄의 대가가, 그 우상의 허물이 이제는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쌓아놓으시길 축원합니다. 그 기도가 충분히 쌓이고 은혜가 쌓여야 우리의 신앙과 삶이 풍성한 열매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둠 속의 빛을 또 한번 경험해 볼까요? 우리의 기도는 온전한 회개가 있어야 우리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충분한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회개가 필요한가 하냐면 그동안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욕심을, 욕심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대로 사는 동안 우리 안에는 온갖 죄와 허물과 어둠과 두려움과 이 악한 것들이 많이 쌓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것들을 다 걷어내고 이 그로 말미암은 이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 이것을 싹 다 쏟아내야 그 이후에 비어진 또 깨끗해진 우리의 마음의 그릇에 하나님의 것을 채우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라는 거예요. 새로운 건축물이 세워지려면 이전 건축물은 허물어져야 되고요. 어떤 그릇에다가 좋은 것을 채우려면 이전에 있었던 내용물, 특히나 거기 있는 구정물들을 다 걷어내야만 새로운 것을 넣을 수 있는 것이지, 그게 다 토해내어지기 전에는, 옛 건물을 딱 싹 다 치워내기 전에는 새로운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음과 포기와 회개와 기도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윗이 밧세바로 인하여 범죄한 것들을 토해내듯이 그것을 확실하게 토해내야 하나님이 그 마음과 그 삶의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아직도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미움과 분노와 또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빨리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싹 다 털어내시고 그 온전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심령과 영혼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섯 번째, 우리 어둠 속에 이 기도를 통해 누리는 빛은 무엇인가 봤더니 우리 회개를 할 때 우리 회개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회개는 변명이 아니라 자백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부부싸움이 잦아지거나 그리고 부부싸움을 해도 이 부부관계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서로의 연약함, 부족함, 잘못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부가 자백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변명만 하려고 그래요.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랬다. 내 상황이 이랬다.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잘못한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안해, 용서해줘, 잘못했어, 어, 제발 어, 나의 연약함을 어, 용서해줘, 이런 차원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데 자꾸 변명하기 급급하더라는. 아담과 하와도 범죄 이후로 서로의 서로의 허물을 막 변명하고 자기를 변명하고 자기의 죄를 전가시키려고만 했지 철저한 회개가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내려놓고 포기하고 자복하고 주님 앞에 드러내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변명하려고 하고 자기를 변호하려고 했지 정말 철저하게 자백하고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를 짊어지고 갈 수밖에 없었어요. 베드로를 보면 그 닭울음 소리와 더불어서 자기의 잘못을 그냥 눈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마가의 다락방에서 철저하게 자기의 죄를 토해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 죄를 자기가 짊어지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자기 스스로가 해결을 해보려고 하다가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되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신앙이 무너지고 회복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뭐 하려고 하시지 마십시오. 뭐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그저 눈물로 기도로 회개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연약하고 자꾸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부족한 것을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감과 그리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의지를 통해서 오히려 더 문제가 커지고 오히려 더 깊은 죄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나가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결국 우리의 심령의 모든 그 어두움이 빠져나가고 두려움과 또 이 죄와 허물이 다 토해내어지는 어느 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 은혜가 회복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어둠 속에 누리는 이 빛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는 이 수건이라고 하는 것을 벗어 던져야 합니다.
자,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갈수록 그 수건은 벗어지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가진 의미는 뭐냐면, 주님과 멀리서 하는 기도, 주님과 상관없는 기도는 가면을 자꾸 쓰게 되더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기도들 보십시오. 주여, 저들 저 세리처럼 창녀처럼 저렇게 더럽게 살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자기 자신의 의를 자랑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경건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그리고 얼마나 자기가 기도를 잘하는가를 다른 사람이 듣기를 원하고, 그리고 기도 내용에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뭐냐면 세리와 창녀의 기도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의 연약함을, 저의 부족함을, 저의, 저의 무능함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뭔가를 이야기할 때 구구절절히 이야기하지 않아요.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제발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울고 눈물을 흘리고 가난한 마음으로 애통하여 단순히 그냥 응애 하면서 단순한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나의 연약함과 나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도우심을 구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뭔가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기도 내용 자체에 너무 많은 생각을 담고, 그리고 많은 기술과 또 자기의 공로를 거기에 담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수건을 벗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드러내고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지요. 자, 기도의 내용을 계속 살펴보면, 기도는 내면의 변화를 도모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기도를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온전한 신앙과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마음을 바꾸려고 하지 않고 어, 겉이나 아니면 행위를 바꾸려고 해서는 절대 신앙생활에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오늘 주일 설교 가운데 제가 드린 말씀 핵심이 신앙은, 신앙생활은 하는 것보다 되는 것이 중요하다. 먼저 돼야 그 존재를 통해서, 되어짐을 통해서 행위가 나오고 말이 나오고 삶이 나오는 것이지, 행위를 통해서 존재가 바뀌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기를, 아들이 아무리 흉내를 내고 남의 집에 들어가서 아들처럼 행동해도 그가 친, 친자가 되든지 양자가 되든지 자녀가 되기 위한 조건을 갖추지 않으면 그는 침입자요 불청객이지 절대 아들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운동선수도 운동만 한다고 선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기본기를 갖추고 충분한 제대로 된 기술을 익혀서 프로에 입문해야 저를 운동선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운동 흉내만 낸다고 누가 운동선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을요, 착각하시는 분 중에 교회를 다니거나 술, 담배를 끊거나 헌금을 하거나 교회 사역을 하거나 직분이나 안수를 받으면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제자가 되고 자녀가 된다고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어디까지나 하나님 앞에 내면이 변화돼야 돼요. 온전한 기도를 통해서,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면 감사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감동으로, 은혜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마음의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또 감동으로 교회도 다니고 술, 담배도 끊어지고 또 헌금도 하고 사역도 하고 직분도 받는 거지, 행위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이 되는 흉내를 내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마음의 변화를 도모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고 성도가 되면 신앙생활의 행위와 그의 모든 하는 삶의 모습과 열매는 맺히게 된다. 자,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 기도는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는 시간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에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세상 사람들의 문제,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은 인본주의, 인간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인간의 능력으로 과학을 만들고 문명을 만들고 그들의 그 바벨탑이 어, 온 세상에 어마어마한 능력인 것처럼 완전함, 완전함인 것처럼 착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또 어, 세상 사람들이 죽고 없어지지만 그 죽음이 자기한테는 오지 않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지거나 내세를 믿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요. 그러나 신앙이란 뭐냐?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임을 인정하여 날마다 나에게 죽음이 언제 올지 내일 올지 모를, 모를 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실감해야 되는데, 실감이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만 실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다 죽어나가고 있는데 자기와는 상관없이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기도를 통해서만 이 내세는, 기도를 통해서만 자신의 무능, 무능함과 연약함은 실감되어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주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인간은요, 연약함과 또 부족함으로 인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말은 늘 악할 뿐이더라. 그렇습니다. 인간은요, 스스로의 경건으로, 스스로의 선행으로, 스스로의 의를 통해서 온전한 생각, 온전한 말, 온전한 결정, 온전한 행동을 할 수 없어요.
이 땅에 죄인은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고 다 전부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만 의인이 되고 언제만 어, 바른 결정과 바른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냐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른 선택, 바른 결정, 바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날마다 자신의 연약함을, 자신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구하고 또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조차 모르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어 성령님께서 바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온전한 말을 할 수 있도록, 또 바른 선택을 하고 또 우리의 삶의 온전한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 거룩한 삶의 열매는 간절한 깊이 있는 쉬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가능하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십니다. 우리 잘못된 결정과 늘 악한 생각과 말들을 통해서 삶은 자꾸 피폐하게 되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서 이 빛을 경험하게 되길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깨달은 사람은 기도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람들은 자신의 육체의 힘이 다 쇠하여지고 자기의 지혜의 한계가 오고 몸이 병들어 사형 선고를 받을 때에야 비로소 자신의 무능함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삼손은 힘이 있을 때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지 못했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본인이 배설물이라고 여긴 그 권세, 능력, 그 지식 이런 것들이 자기의 삶을 아우르고 있을 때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낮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삼손도 죽어갈 때, 그리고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눈이 멀고 모든 몸이 쇠약해질 때 영안이 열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될 이유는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 없이는, 충분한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풍성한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혹시 불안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이런 연약함과 온갖 우리의 삶의 인간의 한계, 이런 어둠 속에 있었더라면 이 기도로 이 모든 어둠을, 불안을, 두려움을, 사망과 저주를, 그리고 모든 행위의 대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